이렇게 앉아.
음, 이렇게 앉아서 먹었어?
이렇게 앉아. 이렇게 이거 홍담이 이렇게 잡아.
음, 손잡이. 음, 이렇게 잡아?
홍담이 잡아.
음, 음, 알았어.
응. 빨리 잡아.
음, 빨리 잡아?
응.
먹을게.
아빠 더 먹었어?
음, 아직 다 안 먹었어.
응?
아직 다 안 먹었어. 너는 먹어, 얼른.
아니 이거 먹어야.
<laughs>
이거 다 먹고.
음, 다 먹고 먹어.
더야, 하나고 먹어야.
<laughs>
그래, 먹어야.
아빠 건데. 다 먹었어?
응.
음, 잘했어.
하나가 다 먹었다.
어, 잘했어.
끝.
가, 어, 갖다 놔.
끝이요. 끝. 응.
살살 놔야 돼, 그거 깨질 수 있어.
아빠가,
음,
아빠가 놔줘요.
음, 잘했어.
놀자.
어?
아빠야 놀자.
어, 뭐 하고 놀까?
이거,
알았어.
이거 부어.
어, 부어.